안녕하세요, 또부입니다. 오늘 시청자들을 위해서 로벅스 이벤트를 준비를 했어요. 자, 300 로벅스 2개, 총 600 로벅스, 800 로벅스 5개, 총 4000 로벅스, 합쳐서 4600 로벅스를 준비를 했어요. 오늘 선택받은 7명은 로벅스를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불섭을 닫아놓을 거예요. 그리고 나서 불섭을 열면 시청자분들이 쪼르르르 오게 되죠. 그리고 저는 그 4명들에게 미션을 줄 겁니다. 제가 어떠한 씨앗을 얘기를 하면 여러분들은 그 씨앗을 심으면 됩니다. 그래서 이 당근이 자라잖아. 제일 큰 사람은 로벅스를 가지고 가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 씨앗이 성장할 때까지 스프링클러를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스프링클러는 베이직 스프링클러까지만 해당됩니다. 얘네들 못 써요. 얘네 쓰는 순간 탈락입니다. 전 경고했어요. 잘못 놓았다, 탈락입니다. 우선 로벅스 이벤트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서버 엽니다. 자, 시청자들 들어오시면 됩니다. 후후후후. 자, 들어왔죠? 여러분들은 지금 호박을 설치하시면 돼요. 호박은 잘 보이는 곳에 앞에다가 놓아주세요. 두 개만 설치 가능해요. 자, 이 친구 두 개 있고요. 너 스프링클러 안 써? <laughs> 이게 뭐 하는 거임? 어떡하지? 기도해야지. 호박이 4명 중에서 제일 크게 자라게 해주세요. 지금 기도를 해야지. 스프링클러 놔뒀고요. 물 줘도 됩니다. 물 줘도 돼요. 너도 괜찮? 알겠습니다. <laughs> 자, 다른 시청자들도 보러 갈까요? 자, 프로고 친구 지금 호박이 자라고 있어요. 잘 자라라. <laughs> 열심히 응원하고 있죠, 이 친구는. 호박 드릴게요, 호박 친구. 응원하겠습니다. 자, 다음 이 친구도 가볼까요? 야, 잠깐, 너 마스터 깔았네. 널 왜 깔았어? 아, 이게 탈락. 우선 어쩔 수 없어. 자, 우선 한 명 탈락됐고요. 자, 수컷이 한번 볼게요. 여기다 심었어? 야, 하나 놔뒀습니다. 두 개 깔았어요. 뭐 상관없어요. 어차피 한 개나 두 개나. <laughs> 너 벌써 자란 거야? 너 뭔데? <laughs> 저분께 기다려. 아, 기다려. 야, 넌 어떻게 심자마자 바로 자라냐? 두 개가 순식간에 자랐죠? 자, 다른 친구도 볼게요. 얼마나 자라볼까요? 아, 지금 70% 아직. <laughs> 대신 물 주네. 겁나 웃겨. 너의 불이 지금 시청자에게 희망을 줬어요. 지금 잠깐만. 이 시청자가 지금 제일 큰 것 같습니다. <laughs> 이거 서리 겁나 웃기네. <laughs> 안돼, 서리 금지. 서리 금지야. 너가 물 줬잖아. 너가 물을 줘놓고서는 왜 그래. 회수하세요. 다 회수해서 가장 큰 걸 저한테 주세요. 자, 첫 번째 수콕이 7.18, 이제 프로그 거 7.30. 자, 그 다음에 하하, 아, 9.74.
800 로벅스 우선은 프로그가 가져갑니다. 우선 프로그 800 로벅스 드릴게요. 이거 너 맞아? 올렸네요. <laughs> 라면 먹으면서 게임하고 있었어? 아우, 우리 친구 귀엽네요. 자, 그러면 800 로벅스 쿠폰 드릴게요. 제가 이렇게 줬거든요. 쿠폰번호를 줬어요. 그랬더니 돈이 들어오고 충전을 하니까 900 로벅스가 들어왔답니다. 900 로벅스. 자, 이번에 할 씨앗은 당근! 당근 5개 심는 거예요. 들어오신 분들은 당근을 5개를 연속으로 따다닥 세우면 돼요. 자, 들어오세요! 자, 시청자들 들어오쥬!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쭈루쭈루쭈루쭈루. 야, 오케이. 망한 것 같은데 살짝. <laughs> 개망함. 기다려봐. <laughs> 자, 두 번째. 자, 5개 심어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laughs> 자, 이 시청자 볼게요. 크게 자라면 대박이겠다. 아까 저 친구는 너무 작게 자랐어. 과연? 이게 늦게 자라는데? 뭔가 당근이 이렇게 늦게 자라면 행운이 오거든요? 내가 워터캔을 한번 해줄까? 바로 워터캔! 잠깐만, 왜 안 자라? 너 당근 썩었어? 왜 당근이 안 자라 이거? <laughs> 다 울어. 운다고? 아, 이 친구 당근 못 자라고 설마 탈락하나요? 아, 당근이 자라야 지금 뭘 할 텐데 당근이 안 자라고 있어요. <laughs> 가든 망게임. 아니야, 기다려. <laughs> 야, 너 진짜 왜 안 자라 이거? 뭔데? 당근 5개 넣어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볼게요. 자, 이것도 설마 안 자란 건 아니겠지. 아, 저주받은 농자. 아, 이렇게 하는 탈락을 하나요. 이거 어쩔 수 없네요. <laughs> 레알 중국산 당근인데? <laughs> 아, 이거 어쩔 수 없어요. 아, 이거는 여러분들 이벤트 참여를 아예 못합니다. 아, 당근이 안 자라는데 이벤트 참여를 어떻게 해? 아, 형. 왜? 나, 뭐. 나 로딩 데이터라고 옆에. <laughs> 이것들. 아, 어쩔 수 없어요. 아, 우리 친구 이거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 친구 이렇게 시간 동안 당근이 안 자란다? 이거는 여러분들 어쩔 수가 없네요. 다음에 다시 오시면 됩니다. 거기서 다음 친구 봅시다. 자, 이 친구 한번 볼게요. 우리 친구 심어보세요. 하나, 둘, 넷, 다섯. 자라는 거 보겠습니다. 자, 이 친구도 이렇게 자랐어요. 회수 금지입니다. 회수하시면 안 돼요. 자, 다음. 자, 여기 당근 5개 설치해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잘하는 거 한번 볼게요. 좋아요. 그러면 뽑고 제일 큰 걸 나한테 주면 돼. 자, 감자폭탄 0.37. 자, 두 번째 0.36. 아, 0.011로 지금 감자가 이기고 있어요. 자, 무려 천삭이랑 물미식이 붙었다고? 근데 너 꼴찌인데? <laughs> 0.30인데? 자, 여러분들 결과 발표하겠습니다. 첫 번째 당근 크기는 0.37. 이렇게 해서 우리 감자폭탄이 로벅스를 가지고 가게 되네요. 축하한다. 내가 카톡으로 우선 줄게. 이번에는 콘으로 가겠습니다. 콘은 3개까지 심을 수 있어요. 콘은 3개. 자, 서버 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버 열렸습니다. 자, 들어와 주세요. 3번까지 심을 수 있어요. 3번. 한번 심어보세요. 하나, 둘, 셋. 자, 3개 심었죠. 한번 볼게요. 내가 물 줘야겠다. 하라라라라라. <laughs> 와, 와, 겁나 크다. 아니야, 이거 크다고 좋은 게 아니야. 아, 우선 기다리는 동안 또 가겠습니다. 자, 요 친구 누구야? 옥수수 3번 심어보세요. 오케이, 요 친구도 3개 심었죠. 물 좀 주고요. 오케이. 자, 요 친구도 완료했고, 다음 친구 옥수수 심어봐라. 3번. 하나, 둘, 셋. 요 친구도 물 좀 줄게요. 오, 뭐야. <laughs> 이거 겁나 큰데? 아, 괜찮아. 근데 이 작물의 크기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열매가 커야 돼, 열매가. 열매가 커야 돼. 아, 우리 베이컨 또. 자, 심어보세요, 옥수수. 뒤쪽에 심을 거야? 하나, 둘, 셋. 오케이. 베이직 한 개만 알려주실 분. 베이직 없어? 베이직 깔아줘? 아, 베이직 없어? 아, 근데 얘들은 은근히 늦게 자라네? 자, 베이직 깔아줬다. 하나 깔아줬다. 아, 뿌려한 거 너야! 아, 너였어! 미안하다. 금방 갈게. <laughs> 아니, 다 똑같은 초록이니까 헷갈렸어. 아, 두 번 깔았다. 아, 괜찮아. 뭐, 한 번이랑 두 번이랑 똑같아요. 야, 색이 보세요. 얘는 스프링클러를 아예 안 뿌리네. 아, 내가 해줄게, 스프링클러 하나. 아, 또부에 행운이 담긴 스프링클러 뿌려줄게. 내가 뿌리면 크게 자랄 거야. 설마 조리가 꼴찌하진 않겠지. <laughs> 걱정하지 마. <laughs> 그런 눈으로만 쳐다보지 마. 아니야, 괜찮아. 너 1등 할 수 있을 거야. 또부의 행운과 나의 행운이 합쳐져, 제발. 그러니까 될 수 있어요. 또부 징크스 같은 거 없습니다.
다 자랐다. 자, 여러분들 세 가지 다 자랐거든요. 각자 세 개 전부 다 회수해 주세요. 가장 큰 거를 저한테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자, 회수하죠. 회수하죠. 가장 큰 거를 들고 오세요. 가장 큰 거. 자, 우선 아이콘 친구 먼저. 아이콘 2.62, 그리고 조엘이가 3.48, 베이컨 3.22. 현재 조엘이가 가장 높습니다. 3.07. 오아이. <laughs> 와. 자, 여러분들 스코 3.48. 조엘이 축하합니다. 야, 조엘이 800 로벅스를 드리도록 할게요. 다음에 제일 작은 사람? 이것도 괜찮은데? 자, 들어오시면 됩니다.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당근 다 두 개를 심고 당근이 가장 작은 시청자는 800 로벅스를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서성이 먼저 심어봐라. 당근 한번 두 번 심어보세요. 아, 심었네요. 자, 당근 두 번 심었고요. 제일 작아야 돼요. 아, 하필 좀 큰 것 같아요. 자, 회수하면 안 됩니다. 좀 더 보러 올 거예요. 자, 다음 메이블 두 번 심어보세요. 제일 작아야 돼. 크면 안 돼요. 작게 기도하세요. 왜 하나만 심었어? 하나만 심게? 와, 이거 작다! <laughs> 잠깐만, 작아. 현재 하나 작고 이건 좀 커. 아직 회수 금지. 자, 요 친구 누구야? 블랙 사파이어. 우리 핵 썼던 친구, 이제 반성하는 친구. 자, 한번 해보세요. 두 개 놔둬봐. 하나, 둘. 자, 보겠습니다. 작아야 돼요. 어, 이거 작다! 이것도 작다! 잘하면 우리 블랙 사파이어가 800 로벅스를? <laughs> 잠깐만. 아, 이거 핵이라고? 야, 저걸 핵을 어떻게 써? 자, 심어보세요. 한 번, 두 번 심었죠? 작아야 됩니다. 오, 이거 작다. 작어. 작어, 작어. 자, 좋아요. 그러면 다 심었으니까 둘 중에서 가장 작은 걸 저한테 가져오세요. 자, 첫 번째 친구 토마토코 먼저 받을게요. 토마토코. 자, 블랙 사파이어. 자, 여러분들 다 받았고요. 보겠습니다. 첫 번째 블랙 사파이어 0.26, 두 번째 0.31, 세 번째 0.27, 네 번째 0.23. 서성이 축하드립니다. 서성아 축하한다. 800 로벅스 쿠폰을 드리도록 할게요. 서버 열도록 할게요. 열렸습니다. 여러분 들어와 주세요. 둘, 셋, 넷. 아, 겁나 빨리 찼네요. 이번에는 호박이 작아야 됩니다. 자, 우선 호박 심어보세요. 호박은 딱 한 개 심을 수 있어요. 한 개. 자, 여러분들 작아야 됩니다. 자, 물 뿌리죠. 작아야 돼요. 겁나 큰 거 나오는 거 아니야? 자, 우선 여러분들 호박이 자라. 와! <laughs> 작은 거 자라라니까 호박이 대빵 큽니다. 이건 안 봐도 탈락. <laughs> 초대박이네. 야, 어떻게 호박이 이렇게 자랄 수가 있지? 아, 초대박이었어. 무조건 1등 각이었다. 자, 이 친구는 잠깐 대기. 다음 친구 하하 심어보세요. 자, 잘합니다. 물 뿌리죠. 자, 잘합니다. <laughs> 내 칸 좋아하다가 알맹이가 겁나 크죠? 아, 우리 시청자들 겁나 큰 거 대박이네. 오케이, 컸죠? 아, 우리 친구들 로또 대박 나겠다. 자, 오아이 오아이. 나 심었어? 어디다가? 안 보이는 곳에 심었어? 아, 여기 있다. 자, 호박 하나 심었죠? 이것도 왠지 큰 거 자랄 것 같은데? <laughs> 물 애들 저보다 크게 자라라고 물 주는 거 겁나 웃기네. 잠깐, 4개다. 야, 현재까지 제일 작아요. 4개면 작잖아. 아닌가? 아, 우선은 요 친구도 좀 자랐고요. 자, 요 마지막 친구 한번 보겠습니다. 나쁘지 않어. 자, 우리 요 친구 한번 심어보세요. 앉아서 구경해보자. 무럭무럭 자라라. 잠깐만. 좀 작은 것 같기도? 잘하면 루스 가져가나요? 작은데, 생각보다 작은데. 과연? 작은 것 같아. 작은 것 같아. 현재까지 제일 작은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호박을 개수해 주세요. 첫 번째, 하하 9.95. 자, 두 번째 루스 6.78. 세 번째 오아이 8.22. 맨무게가 제일 큰 것 같은데 <laughs> 10.87. 자, 스코 루스 축하드립니다. 나한테 1등 거세요. 바로 나눠줄게요. 자, 여러분들 오늘 로벅스 이벤트를 진행을 해보았는데 800 로벅스, 300 로벅스 가져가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다음 영상에는 좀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가겠습니다. 안녕.